자, F-16 이 비행기가 도입한 지 오래됐다 해서 과거에 그 구형 이 레이더나 통신 전자장비를 갖추고 있다 해서 이걸 성능을 개량하는 사업을 했는데요. 자, 이 부분에서 방사청의 주먹구구 행정으로 4년간 이 성능 개량 작업이 지연되면서 영공 방어가 손상이 되었고 돈도 1천억을 날리게 됐답니다. 근데 이런 일에 대해서 감사원은 실무진 2명에게 문제가 있었다고 결론을 내렸는데요. 자, 지난 3월 달에 이 청송 야산에 F-16 전투기가 추락했는데 방위사업청이 이 전투기의 행제벌인 KF-16 전투기 성능 개량 사업을 하겠다고 나선 것은 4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F-16을 도입하면서 직도입한 거는 F-16이고 한국에서 이렇게 한국 카이에서 이렇게 조립해서 이렇게 성능을 조금 바꿔서 도입한 것이 KF-16이죠. 자, 미국 정부의 훈련과 수차례 우려를 무시하고 방사청은 능력도 안 되는 영국 BAE 시스템스라는 회사에 직접 협상을 하고 나서서 거기하고 계약을 했다가 그 회사가 이 일을 수행하는 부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실제로 F-16 두어 대를 갖다 제가 알기로는 미국으로 보내놨는데 미국 정부가 허락을 하지 않아서 그 봉인을 뜯지도 못해가 미국에 그대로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미국 정부가 선호하는 록히드 마틴으로 사업자를 번복하는 과정에서 4년이라는 시간만 날려먹고 돈이 1,000억이 나가버린 겁니다. 자, 당시 이 방사청장은 비판을 들으면서 물러났는데요. 국회는 작년 말 감사원에 다시 감사를 요구했고 감사원은 이런 일에 대해서 대령급 팀장만 잘못했다고 결론을 내렸는데요. 자, 실무자들이 허위 보고했고 윗선은 몰랐다고 하는데 감사원 감사 결과 국회에서 했던 이야기 반복입니다. 이 사업은요, 2조 원이 넘는 한국의 주력 전투기 160여 대 이상을 성능 개량하는 사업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끝낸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방사청이요, 가장 기초적인 것을 무시하고 계약을 했다가 이런 일이 생겼다는데 문제가 큰 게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규정이 있어요. 미국은 자국이 수출한 모든 무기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F-16 개량 사업 같은 경우에는 KF-16, 이 미국 정부의 FMS 사업입니다. 대외 군사 판매 사업이기 때문에 FMS는요, 미국 정부가 정부 간 계약을 통해서 우방국 등의 무기나 물자 등을 판매하는 방식으로 미국 정부가 직접 업체를 선정하고 품질 보증 등을 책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 정부하고 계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미국 정부는 훈령을 통해 상업 구매와 FMS 동시 추진을 금지하고 있고, 미국 군 당국도 2011년 5월에 구매국과 업체 간의 협상 가격은 구매국과 미 정부 간의 LOA에 반영되지 않는다고 방사청에 통보를 했다는 겁니다. LOA는 계약 금액 등 계약 내용을 담은 일종의 계약서죠. 그런데도 방사청은 가격 경쟁을 통해서 이 성능 개량 사업을 이 BAE사로 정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 정부는 방사청과 BAE 간에 이렇게 가격을 협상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구애받지 않는다. 우리는 이 사업비가 무조건 2조 3,400억이다 라는 의견을 제시했지요. 자, 미국은 이 BAE사가 경험 부족으로 이 총 사업비나 사업기간 등에 있어서 방사청이 요구하는 성능 개량 사업을 수행할 수 없다고 봤기 때문에 애초에 이 비행기를 만들었던 록히드 마틴사로 변경할 것을 요구를 했죠. 그랬는데도 방사청은 미국 정부와 이 가격과 기간에 대한 협상이 완료되지도 않았는데 실제로 이 사업을 A사와 지금 추진을 갖다가 밀어붙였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계약을 해버렸죠. A사하고요. 이러다 보니까 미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비행기 못 뜯는다는 겁니다. 미국에 있는 BAE사로 비행기 두 대를 보냈는데 뜯어야 뭘 새로 붙이든지 할 거 아닙니까? 첨단 전자장비를. 그 체계 통합 사업이라고 하는 걸 뜯는 걸 허락을 안 해서 그냥 놀고 있은 겁니다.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결국은 방사청은 미국 정부가 원하는 록히드로 이렇게 변경을 해서 2조 2230억의 사업을 추진하기로 한 겁니다. 결국 업체 변경에 따라서 사업 착수는 4년간 지연되었고 기존의 BAE사가 이미 집행한 feasible study 비용 등등 이 선지출 비용은 1,000억 원은 손실을 초래한 겁니다. 결국요, 1,000억 원 하늘에 날려버리고 원래 가격보다 미국 정부가 1,000억을 깎아줘서 그걸로 이 쌤쌤 친 거죠.
이런 식으로 일을 하는 부분요. 바보라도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무조건 가격이 중요하다. 깎아라. 우리가 얼마 원하니까 이대로 하라. 그렇게 할 품목이 있고요. 미국 정부와 전투기와 관련되는 이런 예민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정부 대 정부 구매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우리는 A, B 업체의 가격 얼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면 그럼 끝까지 미국 정부하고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다른 업체가 우리가 조금 싸게 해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쪽으로 그냥 일을 줘버렸던 겁니다. 그러다가 미국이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그 비행기 못 뜯어. 우리 허락 없이. 그럼 못 뜯습니다. 그러니까 A 업체는 뜯지도 못하고 이 일을 추진도 못한 거죠. 뜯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성능 개량이 됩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손 들어버리고 애초에 미국이 기간이나 계약에서 액에서 잘못된 부분이 많다고 하는 부분을 그냥 수용하면서 그래도 미국 정부가 깎아줘서 날아간 것부터 그런 거 다 수용을 했죠. 자, 이 FMS의 의미가 뭔지, 이 가격 경쟁을 붙여야 될 게 있고 안 붙여야 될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붙였다가 사업을 지연시킨 부분을 그냥 책임자 두 명만 뭉쳐가고 끝난다고요? 실무 책임자요? 이해가 가지 않는 일입니다. 요즘 드론으로 또 무인 자동차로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처럼 엉터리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무인차나 드론이 실용화되거나 상업화되려 하면 법도 만들어져야 되고 거기에 따르는 엄청난 책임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한 언론이 대한민국에서 드론 택배가 사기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방송이나 언론에 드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4대강에서 발생하는 오염 문제나 이런 거를 옛날에 로봇 물고기로 해결한다는 이명박 정부 때 이야기만큼 황당한 이야기다. 이렇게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수행객들이 해상 안전을 위하여 수행객들의 해상 안전을 위해 드론을 도입했다고 언론에서 기사가 나더니 며칠 뒤에 드론이 추락해서 실종됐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 몇 달 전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C택배 회사에서 드론을 이용해서 택배 배송을 시연하다가 추락당해서 망신만 당했다는 기사도 슬그머니 나왔다가 사라졌습니다. 자, 하늘을 날아서 물건을 갖다 준다라는 게 굉장히 첨단 기술이 적용된 대단한 일처럼 보이지만은, 자, 그런데 그런 첨단 과학기술이 적용된 드론이 기껏해야 몇만 원짜리, 몇십만 원짜리로 장난감으로 팔리고 있겠습니까? 사람들한테. 요즘 공중 촬영하는 부분에 장난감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잖아요. 옛날에 무인주 비행기 날리던 사람들이 이제 다 드론 날리는 장난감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론을 그저 취미생활이나 장난감으로 만들어서 갖고 논다면 별 문제 될 것도 없지만은 이 특수한 용도와 목적을 두고 드론을 연구 개발한다면 그건 그대로 또 중요한 다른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치적인 어떤 경제적인 목적에서 정치인, 사업가, 기술, 과학자들이 합심해서 허풍을 떨고 그래서 드론을 마치 로봇 물고기, MB 때 로봇 물고기처럼 그렇게 포장을 한다면 이건 사기가 되는 거죠. 자, 배터리를 사용하는 작은 크기의 드론이 유용하고 필요한 분야는 있을 수 있겠죠. 요즘 드라마나 예능 이런 걸 봐도 옛날에는 헬리콥터가 떠야 항공 촬영이 되었는데 요즘은 모든 드라마나 예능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항공 촬영을 하는 거는 드론의 역할이 있겠죠. 그리고 군사적으로 이런 드론의 의미는 무기로서나 정찰로서 있다고는 봅니다. 자, 아까 로봇 물고기 같은 것도 엔진을 사용해서 크게 만들면 무인 잠수함이 되겠죠. 자, 국토부에서는 2020년부터 드론을 이용해서 택배를 일상화하겠다고 하는데요. 이게 사기라는 겁니다. 실제로 기술적으로 될 것 같은 거와 그게 진짜로 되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배터리를 이용한 드론은 기술 한계 때문에 기껏해야 10에서 20분 사이밖에 못 나는데 방전된 배터리를 갖다 충전하려면 몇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충전 방전을 수백 번 되풀이하면 배터리는 수명이 다 돼버립니다. 드론이 5kg 무게라면 배터리 가격은 수십만 원, 중국 거를 써도 30만 원쯤 나온다는 거죠. 어린이가 이 피자를 갖다가 드론으로 이렇게 택배가 와서 받으러 집 앞으로 나갔다가 프로펠러에 만약에 손가락이라도 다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드론의 그 1분당에 회전수가요 5000에서 6000 RPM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빨리 돌고 있는데 그 프로펠러 날에 애들이 다치면 어쩔 겁니까? 자, 아파트가 대부분의 사람이 사는 한국에서 택배 드론을 아파트 단지 어디에 착륙을 시킨다는 겁니까? 드론은 눈도 없고 생각도 없습니다. 아래에 사람이나 자동차가 있다고 해도요, 조심하지도 않고 피하지도 않고 그냥 착륙을 해버립니다. 아파트에 무슨 관제탑이 있습니까? 드론 착륙장이 따로 있습니까? 자동차도 고장이 나듯이 드론도 고장이 나는데요. 차이가 있다면 자동차는 고장이 나면 세워둘 수 있는데 드론은 고장이 나면 추락을 하죠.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 매일 수천 수만 대의 드론이 날아다니다가 그 중에 몇 대가 떨어지면, 만약 올림픽대로에 차가 다니는데 차 위에 드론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어쩌면 드론을 이용한 운송이 특별한 경우에는 되겠지만은 일부에 국한해서 아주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걸 마치 신성장 동력인 것처럼 공무원들이 이야기하고 과학자들이 사기치고 업체가 이걸 갖다가 또 붕 띄어서 주식 올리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인건비가 비싸고 드론이 추락해봤자 이 부딪힐 차나 사람이 거의 없는 나라에서는, 땅덩어리가 넓은 데서는 민간 기업이 드론을 시범삼아 한번 해보겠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인건비가 정말 싸고 택배가 뭐 2,000원, 3,000원 하는 나라에서 딱 사람이 버글버글한 이 나라에서 드론을 이용해서 택배를 한다고요? 자, 택배로 하면 한국만큼 싸게 신속하게 배달되는 나라가 있습니까? 자, 한국에서는 절대로 드론이 택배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겨서도 안 됩니다. 그나마 서민의 일자리를 드론이 차지해서야 되겠습니까?